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라는 제목입니다. 이십 세기 영화사를 비롯한 인류사에 큰 영감을 주었던 찰리 채플린이 작고하였을 때 영국의 가디언지는 다음과 같은 말을 인용하며 그의 죽음을 전하였습니다. 삶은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지만 멀리서 보면 희극이다. 삶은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지만 멀리서 보면 희극이다. 이 말을 전하며 찰리 채플린의 그 죽음을 전하였지요. 우리 인생에 비극이 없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고통과 시련이 없다면 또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단언하건대 고통과 시련, 비극이 없는 인생은 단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이 세상 모든 인간은 다 저마다의 아픔과 고통, 비극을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고통과 비극 가운데 있을 때 인간은 필연적으로 한 가지 반드시 이 질문을 하게 됩니다. 나는 왜 이와 같은 고통 가운데 있는가? 나는 왜 이런 아픔을 경험해야 하는가? 나아가 신앙인이라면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에 계시고 무엇을 하고 계시는가? 혹 나의 고통에 관심은 있으신가? 혹 무관심하신 것은 아니신가? 이는 지성을 가지고 있는 인간이라면 고통 가운데 있을 때 누구나 다 할 수밖에 없는 질문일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인류 본연의 가장 심오한 질문 가운데 하나인 여기에 대해서 성경은 무엇이라 말씀할까요? 더불어 우리는 어떤 생각과 마음으로 살아가야 할까요? 여기에 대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 역시 더없이 슬픈 비극적인 사건 가운데 하나입니다. 사울의 죽음 이후에 이스라엘은 다윗을 지지하는 남쪽 유다 지파, 유다 왕국과 사울의 아들인 이스보셋을 지지하는 북쪽 지파들 간의 치열한 전쟁으로 두 쪽으로 갈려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 전쟁의 한 복판에 한가운데 오늘 이 기브온 전투가 있습니다. 이 전투에서 이기는 쪽이 사실상 이스라엘을 일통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정말 중요한 전투가 바로 이 기브온 전투입니다. 우리로 친다면 그 중요성이 육이오 전쟁 중에서 낙동강 전투에 비견할 수 있으며 또 세계 이 차 대전으로 본다면 스탈린그라드 전투에 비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양쪽의 대군이 서로를 마주보며 도열해 섰고 그들이 싸우기 전에 이제 양쪽에서 서로 대표 전사 열두 명이 나와서 먼저 전투를 벌이지요. 고대 전쟁에서 대량 학살을 막고 승부를 단번에 낼 수 있는 가장 분명하고 안전한 방법이 바로 이 대표 전사들 간의 전투, 대전사 전투였기 때문이지요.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 역시 바로 이 대전사 전투 가운데 하나였고, 또 오늘 이 각각 열두 명씩 나와서 싸우는 이 전투 역시 대전사 전투입니다. 여기서 이긴다면 큰 대규모 전쟁, 대규모 학살을 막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승부를 간단하게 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이 열두 명만 희생한다, 희생한다면, 그래서 그렇게 결판을 낼 수만 있다면 수많은 사람이 목숨을 잃지 않을 수도 있었겠지요. 하지만 놀랍게도 이 대전사 전투의 결과 양측 열두 명 각각 모두가 다 전사하고 맙니다. 이제 정말 남은 것은 대규모 전쟁, 다르게 말하면 어느 한쪽이 전멸할 때까지 싸울 수밖에 없는 대규모 학살만이 남아있을 뿐이었지요. 양쪽의 운명을 가르는 전투였던 만큼 쉽게 단기간에 끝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십칠 절 말씀을 보면 그 싸움이 심히 맹렬하였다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지대한 전쟁의 결과는 다윗과 그를 지지하는 남쪽 유다 지파, 유다 왕국의 대승으로 끝맺게 됩니다. 하지만 이겼다 하더라도 사실상 상처뿐인 어, 승리였지요. 동족 상잔의 전쟁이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어쩌면 통일 이스라엘의 다음 세대를 이끌어 갔을지도 모르는 열두 명의 젊은 귀족들도 몰살하고 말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비극은 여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비극적인 전쟁의 여파는 대를 넘어 서로 간의 확실한 경계를 심어주고 말았습니다. 저쪽은 남쪽 지파, 이쪽은 북쪽 지파. 이렇게 그 분명한 정체성의 경계를 확증해주고 만 그런 전쟁이었었지요. 또한 유다 지파의 대장군 요압의 친동생 아사헬이 아브넬에게 죽었습니다. 아사헬의 치기와 교만으로 죽었다고는 하지만 죽은 것은 사실이지요. 요압은 이 일을 기억하고 있었고 훗날 그는 다윗에게 처음으로 항명하며 아브넬을 암살합니다. 이 일로 인해서 겨우 진정되는가 싶었던 북쪽 지파의 갈등이 재점화되기도 하였고, 나아가 이 사건은 보다 먼 훗날 다윗이 죽을 때 솔로몬에게 유언을 하지요. 요압을 반드시 죽이라고 말입니다. 그러한 결정적인 사건이 바로 이 기브온 전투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수많은 사람이 죽고 죽이고 뿐만 아니라 훗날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이와 같은 사건이 도대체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왜 일어나야 했을까요? 아마도 이 전쟁에 관계된 모든 사람들은 승자와 패자를 막론하고 다 비슷하게 질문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왜 싸워야 했는가? 나아가 하나님은 왜 이렇게 싸우게 하셨고 비극적인 결과를 초래하게 하셨는가 하고 말이죠. 누구라도 이처럼 이해하기 어려운 슬픔과 비극의 연속 가운데 있다면 질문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도대체 왜? 하나님은 도대체 왜 이런 결과가 나타나도록 하신 걸까요? 혹 정말로 누군가가 죽어나가더라도 아무런 상관도 하지 않고 그냥 방치하고만 계셨던 걸까요? 당연히 그렇지 않겠지요. 이 모든 것들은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하나님의 선하신 뜻, 선하신 계획을 위해서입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첫 번째 주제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선하신 뜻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선하신 뜻 안에 있습니다. 비극적인 사건의 연속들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라니 선뜻 이해가 되십니까? 만약에 이것이 아무런 설명이 없더라도 혹 이해가 되고 수용이 되고 납득이 된다면 한편으로는 신앙 수준이 참으로 아주 높거나 혹은 아무런 생각이 없거나 둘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쉬 이해할 수 없을 것입니다. 비극적인 사건의 연속이 어떻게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맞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확신해야 할 분명한 신앙적 진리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확신해야 할 하나님에 대한 신앙적 진리가 있다면 그것은 첫 번째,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다는 것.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은 선하시다는 것. 바로 이 두 가지입니다. 만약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라도 어그러진다면 그것은 정말로 무서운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지 않다면 과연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필요가 있겠습니까? 아니, 애초에 전지전능하지 않은데 신이라고 말할 수나 있을까요? 만약 그런 존재라면 그 존재가 아무리 선하다 한들 반드시 선을 이뤄낼 그 능력이 없기 때문에 모든 것이 무의미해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혹 하나님께서 만약 전지전능은 하신데 선하지 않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를 향해 품은 뜻이 혹 악하다면 우리 인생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야말로 불행의 연속, 슬픔과 비극만이 가득한 삶이 되고 말 것입니다. 나아가 우리 인생은 풍비박산이 나고 말겠지요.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께서 첫 번째, 전지전능하심, 두 번째, 하나님은 선하시다는 것, 특별히 우리의 향해 품으신 그 뜻이 참으로 선하시다는 것을 언제나 항상 확신해야 합니다. 그러면 오늘 이 말씀에 나타난 비극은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나아가 우리 삶에 나타나는 슬픔과 시련, 고난과 역경은 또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성경 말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오늘날 우리 삶에 어려움이 없다면 그 역시 거짓말일 것입니다. 당연히 어려움과 고난, 아픔과 슬픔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 모든 슬픔과 아픔들까지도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렇게 만들어 가시고 인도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과 이스라엘 역사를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인물이 있다면 그 가운데 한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그리고 구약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이 있다면 그 역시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르는 것입니다. 사무엘 상하에 나타난 하나님의 분명한 뜻은 이스라엘의 새 시대를 열어갈 새로운 지도자로서 다윗이 새로운 왕이 되는 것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결국 성경적인 관점에서 또 역사적인 관점에서 이 비극적이라 할 수 있는 기브온 전투는 반드시 있어야만 하는 사건이라는 점입니다. 이 사건이 있었기에 북쪽 지파들이 더 이상 힘으로 다윗을 대적하지 못하였고 정치적으로도 세력을 규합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 사건이 있었기에 이후에 성경의 수많은 역사적인 장면들도 함께 나타날 수 있었지요.
누군가는 혹 결과론적인 해석이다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분명한 것은 오늘 말씀에 기록된 이 모든 사건들이 있었기에 우리가 아는 성경의 역사 역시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오늘 말씀의 두 번째 핵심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반드시 나타나고 또 나타나야만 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입장에서야 우리가 겪는 사건 하나하나는 비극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크신 역사 안에서 본다면 그 작은 사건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분명하고 선하신 뜻을 이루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다르게 말하면 오늘 내가 겪는 이 아픔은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위해서, 나아가 나를 향한 하나님의 궁극적인 선하신 뜻을 위해서 반드시 있어야만 하는 사건이라는 점입니다. 성경에 참으로 안타까운 사건들과 인물들이 많이 있지만 저는 그 가운데 가룟 유다의 경우가 때때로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였던 한 사람이 어쩌다 그와 같이 사탄에게 이용당하고 나아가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것으로 그 생을 마감하게 되었을까요? 요한복음 십삼 장에 나타난 최후의 만찬 그 본문은 이에 대한 아주 중요한 그리고 의미심장한 통찰을 우리에게 줍니다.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에게 빵 조각을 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그리고 가룟 유다는 그 빵 조각을 받은 후에 곧장 문을 나서고 대제사장들에게로 향하지요. 이러한 가룟 유다를 두고 예수님은 차라리 나지 않았으면 더 좋을 뻔하였더라고까지 말씀하십니다. 가룟 유다 개인으로 보자면 참으로 비극적인 사건이고 또 다시 없을 슬픈 일이지만 하나님의 크신 계획, 구원의 역사라는 관점에서 본다면 안타깝지만 반드시 있어야만 할 일이었기도 합니다. 역사에 만약은 없지만 그럼에도 만약 가룟 유다가 회개하였다면 그는 예수님을 팔았던 이 비극적인 사건을 발판으로 더욱 큰 인물이 되었을지도 모를 일이었을 겁니다. 그렇게 우리는 우리 앞에 놓인 삶의 어려움과 고통을 마주할 때 좌절하고 절망하거나 혹 원망할 것이 아니라 이 역시 하나님의 크신 섭리 안에 있음을 믿으면서 이를 발판 삼아 우리의 영성이 더욱 성장하고 자라나길 소망해야 합니다.
어차피 나타나야만 할 일이었다면 계속 넘어져 있을 것이 아니라 주님을 신뢰함으로 일어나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나에게도 공동체에게도 도움이 되며 더불어 하나님의 크신 역사의 한 장면이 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말씀 서두에 삶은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지만 멀리서 보면 희극이다라는 이 찰리 채플린의 어록을 잠깐 이야기하였지요. 비록 세상의 격언이라 하지만 한편으로는 성경적인, 성경적인 원리를 여기에 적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 내 삶에 일어나는 비극적인 사건들도 인생을 길게 보고 나아가 하나님의 크신 그 역사라는 관점에서 보자면, 섭리라는 관점에서 보자면 그 안타까운 사건들도 희극의 한 장면이 될 수도 있겠지요. 이스라엘 통일 전쟁을 할 수 있는 오늘 본문의 기브온 전투는 이스라엘 초기 역사에서 참으로 비극적인 사건 가운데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말씀을 통해 반드시 확신해야 할 사실은 이 비극적인 사건들조차도 하나님의 크신 섭리 안에 있으며 이를 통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세상 가운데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 사건을 통하여 다윗은 이스라엘 통일의 기틀을 잡았고 그가 왕이 됨으로써 나아가 솔로몬을 비롯한 후대의 왕들이 여호와 신앙을 지켜갈 수 있는 그 근본을 자리 잡게 할 수 있었습니다. 때로 단편적인 시각으로는 내 삶에 일어나는 일들이 슬픔이고 고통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러한 일들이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 안에서 반드시 나타나야만 할 일, 일들이었다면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신 그 뜻을 신뢰함으로 더욱 성장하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당장은 내가 이 아픔과 고통을 경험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언젠가 나의 아픔을 반드시 기쁨과 감사로 바꾸어 주실 것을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나아가 나의 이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도 이루어 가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의 삶의 궤적이 하나님의 역사의 한 조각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선하심을 확신하시며 오늘의 어려움도 능히 극복하고 오히려 기쁨으로 헤쳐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찬송가 삼백삼십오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크고 놀라운 평화가 내게 있네. 이 세상에는 없는 평화. 나의 영혼과 몸 주께 드립니다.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오 놀라운 주, 저 천군과 천사들 경배하네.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오 놀라운 구주 예수, 나의 일생을 인도해 주옵소서. 나의 생각도 주관하사 주의 뜻대로 날 다스리옵소서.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오 놀라운 주, 저 천군과 천사들 경배하네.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오 놀라운 구주 예수. 나의 모든 것 주님께 드리오니 주여 기쁘게 받으시사 주의 나라 위해 성별하옵소서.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오 놀라운 주, 저 천군과 천사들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오 놀라운 구주 예수. 주의 광채가 찬란히 비춰오네. 전능하신 왕 구세주여, 세상 끝날까지 찬양 드립니다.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오 놀라운 주, 저 천군과 천사들 경배하네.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오 놀라운 구주 예수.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시며 인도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삶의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고백하며 주님의 은혜로 날마다 승리하길 소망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과 그 삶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